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또 자녀됨으로써 우리가 하나님을 또 경외하고 또 기도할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도 주변에 사랑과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의 은혜를 입지 못하고 스스로 죄악의 길에 또 빠지고 또 마귀의 유혹에 또 빠져서 허우적거리고 방황하는 또 영혼들, 이번 오늘도 거룩한 주일 우리 하나님께서 성령의 또 손길로 또 붙들어 주시고 자신의 이런 죄를 깨닫고 또 돌아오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또 원하옵나이다. 늘 우리 인생은 하나님의 인도하심 없이는 도저히 살 수 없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 없음을 알게 해주시고 늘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믿음의 길을 굳건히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401장 부릅니다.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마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험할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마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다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아멘. 이사야서 47장 8절부터 11절 말씀 보겠습니다. 47장 8절. 그러므로 사치하고 평안히 지내며 마음에 이르기를 나뿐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도다. 나는 과부로 지내지도 아니하며 자녀를 잃어버리는 일도 모르리라 하는 자여, 너는 이제 들을지어다. 한날에 갑자기 자녀를 잃으며 과부가 되는 이 두 가지 일이 네게 임할 것이라. 네가 무수한 주술과 많은 주문을 빌릴지라도 이 일이 온전히 네게 임하리라. 네가 네 악을 의지하고 스스로 이르기를 나를 보는 자가 없다 하나니 네 지혜와 네 지식이 너를 유혹하였음이라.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나뿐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다 하였으므로 재앙이 네게 임하리라. 그러나 네가 그 근원을 알지 못할 것이며 손해가 네게 이르리라. 그러나 이를 물리칠 능력이 없을 것이며 파멸이 홀연히 네게 임하리라. 그러나 네가 알지 못할 것이니라. 아멘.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께 겸손함으로 또 나아가지 않고 자신을 의지하고 우상을 또 숭배하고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그 죄가 얼마나 큰 것인가를 성경은 우리에게 단적으로 보여주는 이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바벨론이 왜 패망하게 되었는가 그 이유를 조목조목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바벨론 이 제국이 왜 또 파멸의 길로 가고 이제 말았습니까? 그들이 하나님 앞 너무나 교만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8절에서 그러므로 사치하고 평안히 지내며 마음에 이르기를, 이들이 워낙 이 바벨론 제국이 강성하니까 이들이 어떤 생각을 품었습니까? 나뿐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도다. 내가 제일이다. 우리의 능력이 최고다. 더 이상의 그런 또 하나님의 이런 도움은 필요 없다. 이 하나님을 지금 믿지 않고 계속 우리 하나님은 나 외에 다른 신은 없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지만, 하지만 바벨론 제국 사람들 또 세상 사람들은 지금도 하나님은 없다. 하나님은 내가 또 믿고 의지할 분이 아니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마음속에 뭐라고 여기고 있습니까? 나는 과부로 지내지도 아니하며 자녀를 잃어버린 일도 모르리라. 이 바벨론 제국은 어느 누가 우리를 무너뜨릴 수 있겠느냐? 우리 제국은 항상 형통하고 우리 제국은 날로 날로 번성하리라, 이렇게 이제 생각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한날에 갑자기 자녀를 잃으며 과부가 되는 이 두 가지 일이 네게 임할 것이다. 바로 이 한날 홀연히 너에게 바로 파멸의 이런 길이 갑자기 닥치리라, 이런 말씀을 이제 주신 것입니다. 또한 10절에 또 교만 외에 또 어떤 죄가 있습니까? 내 악을 의지하고 스스로 이르기를. 이 바벨론 사람들은 그런 자신의 그런 행위를 깨닫지 못하고 계속 그릇된 길로 나아감으로써 그런 자신의 그런 악을 의지했다 했습니다. 그러면서 재앙이 네게 임하리라. 근데 하나님의 더 큰 재앙은 무엇입니까? 그들이 이런 재앙이 찾아왔는데도 재앙의 원인을 알지도 못하고 또 그것을 해결하려고 하지도 못하고, 재앙이 임했는데 왜 우리에게 이런 재앙이 일어났는가? 그 문제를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재앙이 임하지만 네가 그 근원을 알지 못할 것이고, 또한 손해가 네게 임하는데 근데 그것을 물리칠 능력도 없고 너는 그것을 해결할 그런 답도 알지 못하리라. 결국 하나님의 이 재앙이 임하게 되는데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회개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나 하나님의 자녀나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가게 되면 하나님의 강한 채찍이 있습니다. 또 심판이 있습니다. 그런데 믿는 자는 하나님의 심판을 통해서 깨닫고 돌아오게 됩니다. 매맞고 돌아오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완악한 그 죄를 범했지만 나라의 큰 또 곤란 환경, 어려운 환경에 처해지면 이들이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더 하나님을 멀리하고 돌아오지 못하고 또한 깨닫지도 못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 인생에도 여러 문제와 또 어려움들이 발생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우리에게는 그 문제의 바로 해결의 길이 바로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이 방법도 해결할 길도 대책도 없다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회개하고 돌아오고 다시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면 하나님은 다시 우리를 이끌어가 주시지만, 하지만 세상 사람들은 문제 해결의 길도 방법도 능력도 대책도 없이 그냥 파멸을 겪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또한 바벨론 제국은 하나님의 백성을 학대하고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고 여러 주술가 여러 미신을 또 숭배하고 결국은 스스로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입지 못하는 길로 가고 이제 말았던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하루도 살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파멸과 재앙이 목전에 급박히 닥쳐오는데도 이것을 알아차리지 못하는 그런 또 교만한 백성들, 또 세상 사람들을 우리가 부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나로 하여금 깨닫고 돌아오게 하고 또 회개의 기회를 주시고 다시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신 것을 큰 은혜로 알고 항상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또 소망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아래 거하고자 믿음으로 나아가는 백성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그래서 겸손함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을 가장 큰 은혜로 여기기를 함께 기도합니다.